Let's take a walk down that river road.
일은 험하고 힘들지만서도 후속 공정이 잘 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육군종합정비창 에로 부품을 즉시에 조달할 수 있는 그런 생산을 할 수 있다는 게 큰 자부심을.
들이 이제 해체한 장비가 정상적으로 정비를 해서 야전으로 출고되었을 때 야전에서 정상적으로 정비 가동이 되고 전투력을 발휘할 때 그때가
정비단에서 정비 완료한 창정비 완료 장비들을 신속하게 야전으로 보내서 우리 군의 전투력 향상을 위해서 저희가 보낼 수 있다는 것에 큰 자부심.
팀원들에게 미안한 것은 열심히 너무 열심히 하고 거기에 걸맞게 각자 개인들의 어떤 그만큼 노력한 만큼 대가를 못 해주는 게 직장장으로서 너무 아쉬운 점이 많습니다.
해체 공정은 뭐 보시다시피 굉장히 열악한 환경에서 굉장히 덥고 그리고 지저분하고 소음도 심하고 이런 환경에서 열심히 묵묵히 일해주는 직장 요원들한테 먼저 감사의 말을 드리고 싶고.
힘든 일이지만서도 안전이 최고라고 항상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안전하게끔 일을 열심히. 우리가 아니면 창정비를 누가 할 것인가. 그런데 자각을 가지고 열심히 합시다.
And if you do, I wanna get close to you. Then we'll be.